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집에 이거 두면 대박난다. 삼재 원숭이띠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
누구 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원숭이띠 같은 경우들은 집에 두꺼비?
네.
두꺼비는 손님이라고 했어요.
아, 근데 그, 근데 그 두꺼비가 꼭 금이어야 돼요?
재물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아니, 금이 아니어도 되고 도금 해놓은 거 많잖아요.
네네네.
요즘에는 그런 도금 같은 거 해놓은 게 이게 동전 땅 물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 애들 갖다가 집안에 이렇게 하나 갖다 놓으세요. 그러면 마음이 편해져요.
네. 네. 아,
어, 편해지고 뭔가를 물고 있으니까 갖다 줄 것 같고, 그 사업적으로도 그것도 갖다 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그 금두꺼비를 어디에 두는 게 제일 좋아요?
거실.
거실.
음. 내가 늘 보고 다니는데, 사람이 와서 보고 있는데, 거실도 괜찮고 들어오는 현관도 괜찮아요.
음, 음, 네,
현관 앞에, 문 앞에 내가 둘 문을 열고 들어오면 딱 현관 앞이잖아.
네.
현관 앞에 이렇게 보면은 딱 앞에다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아,
금전도 금전이고, 어, 새로운 복을 가져다 준다고 하잖아요.
네, 네, 네,
나에게 새로운 복을 갖다 주니까 그 금두꺼비를 갖다 놓으면 나한테 복이, 내가 삼재이지만 나는 온다, 복이 들어온다.
네. 음, 음. 아, 원숭이띠 분들이 더 필요한 있을까요?
어, 필요한 거, 어, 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네,
이 두꺼비나? 아니, 두꺼비가 또, 두꺼비도 아주 조그맣게 해가지고 지니고 다녀도 되고, 아니면 거북이.
네, 네, 네,
거북이도 요즘에는 조그맣게 해서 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고, 아니면 납작하게 해가지고 새겨가지고 이렇게 넣, 주머니 넣고 다녀도, 지갑에 넣고 다녀도 되잖아.
네.
아, 이렇게 넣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아, 네. 이번에 원숭이띠 분들 일 년 동안 뭔가 보호해주고 도와주는?
어, 지켜주고, 음, 내 삼재를 나가는 삼재 동안까지 나를 지켜주지 않을까, 나를 보호해주지 않을까.
네, 네.
아, 그것도 그냥 자기가 믿고 가면 되는 거야. 내가 믿는 거예요. 내가 어, 내 자신을 믿고 가듯이. 저는 그렇게 가니까 좋던데요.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.
그러면 다른 것보다는 거북이나 두꺼비가 훨씬 낫다?
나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고양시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 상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원숭이띠 분들, 이거는 좀 피해야 되는 게 뭘까요?
음. 삼재잖아요.
네, 네.
삼재이니까 상갓집 조금 조심하시고 잘 따라붙어요. 우리 같은 사주가 조금 세, 세서
원숭이띠 분들은 상갓집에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 조심해야 되겠네요.
아, 네, 조심해야 돼요. 어디 가서 뭘 먹더라도 조금은 조심해서 먹어라 그러시네요.
네,
음식을 먹다가 내가 체할 수도 있다라고 하시니까 조금 조심하셔서 음식을 드셔라 그러시네요.
네. 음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네.